오늘 알아볼 것은 짤방에 숨겨진 비밀들입니다. 이미지 형식의 인터넷 밈을 우리는 짤방이라 부르죠. 수백, 수천 개가 넘게 존재하는 만큼 개중에는 숨겨진 비밀을 가지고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김래원 콧구멍 짤은 사실 몰래 코평수를 늘려놓은 거고, 칙 팻말은 사실 합성인 것처럼 말이죠. 자, 짤방에 숨겨진 비밀들에 대해 오늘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한번 설명했던 건데 사실 짤방이란 말 자체도 좀 의외의 유래가 있긴 해요. 국내 커뮤니티 디씨인사이드의 디씨는 사실 디지털 카메라의 약자입니다. 태생이 디지털 카메라 및 아이티 기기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곳이었으니까요. 카메라 커뮤니티다 보니 사진이 없는 글이 삭제되는 일도 왕왕 있었는데, 이렇게 글이 삭제되는 것, 다시 말해 글이 잘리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항상 사진을 첨부했고, 이를 잘림 방지, 줄여서 짤방이라고 부르게 된 거죠. 짤방이란 말 자체에도 이렇게 알고 보면 신기한 사실이 있듯 우리가 알고 있는 짤들에도 숨겨진 비밀들이 많아요. 우선 이 불타는 피자 짤부터 알아보도록 합시다. 요 짤 많이들 보셨죠? 보통 어디 갔다가 돌아와 보니 본진이 개 박살난 상황에 자주 쓰이는 짤방입니다. 저녁 후 회사에 방문한 이찬혁, 저녁 후 엠비씨로 찾아간 광희, 요런 상황에 빗대기도 하고, 저 같은 경우는 개쩌는 옷 뽑고 신나서 자랑하러 왔는데 환불 사태가 터졌던 메이플이 생각나네요. 이 짤방은 미국의 엔비씨에서 제작한 드라마 커뮤니티의 한 장면입니다. 그게 등장인물 트로이 반스가 잠시 피자를 가지러 간 사이에 거의 뭐 파이널 데스티네이션급 악재가 겹치며 보시다시피 개 난장판이 일어난 상황인 거죠. 자, 그럼 이 짤방에 숨겨진 비밀은 뭐냐? 피자를 들고 있는 트로이 반스 역을 맡은 배우는 도널드 글로버입니다. 이분이 연기뿐만 아니라 코미디언, 성우, 래퍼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는 분인데, 머리를 좀 기르면 이런 이미지고 여기에서 수염까지 기르시면 이런 이미지... 어?
This is America. Don't catch you slipping now.
예, 배우 도널드 글로버의 rap name은 차일디시 감비노, This is America를 부른 그 래퍼입니다. 이거랑 이거랑 이미지가 워낙 매치가 안 돼서 진짜 전혀 몰랐네요. 다음은 네모네모 멈뭄미 짤. 담심은 네모네모 멈뭄미와 눈이 마주치고 말맞습니다. 네모네모 멈뭄미의 저주로 동그란 글자를 칠 수 없습니다. 멈멈! 아씨, 발음하기 더럽게 어렵네. 일종의 커여운 저주글 느낌으로 퍼졌던 짤방이죠. 무슨 마인크래프트도 아니고 애를 네모 반드시 잘라놨네. 이거 비슷하게 네모네모 고먐미의 저주나 하트하트 헝흥이 같은 것도 있었는데 역시 originality는 폼이 다르다. 그죠? 자, 그럼 이 짤방에 숨겨진 비밀은
비밀이고 뭐고 너무 귀여워요.
완전 인형 같아. 네, 이건 인형입니다. Dog wig라고 해서 견체 모양의 인조털을 씌운 미용 연습용 인형이죠. 해당 사진도 도쿄 강아지 전시회에 출품된 인형입니다. 비슷한 느낌으로다가 털깎기 전 비숑이라고 이런 사진들도 나돌았었는데 이것도 당연히 인형입니다. 배신감이 드신다고요? 이렇게 대놓고 인형 티 나는 것보다는 낫지 않을까? 이건 에드워드 오빠 찾을 것 같잖아. 아무튼 이 네모네모 멈뭄미는 인형이지만 그래도 진짜 이런 모양으로 미용을 한 멍뭉이들도 있다는 거.
다음은 낫 들고 있는 할아버지 짤. 야, 이거 고전짤이죠. 어림둥둥이들은 머리털 나고 처음 보는 짤이겠지만 이게 또 저희 같은 이모 삼촌들에게는 추억의 짤이거든. 당장 카메라 치우라며 무서운 기세로 낫을 휘두르는 이 의문의 아저씨. 포즈가 워낙 역동적이라서 헛소리하는 양반들에게 쓰기 딱 좋은 짤이었고 막 비원에이포 같은 아이돌이 패러디하기도 하고 그랬는데, 자, 그럼 이 짤방에 숨겨진 비밀은 뭐냐? 해당 짤방은 케이비에스 역사 스페셜 오십삼 화 미지의 장벽 대흥안령 산맥편에 등장한 장면입니다. 고구려의 흔적을 좇던 중 부여성이 자리했던 중국의 농안시에 오게 되었고 지나가던 마을 어르신에게 어릴 적엔 고성이 있느냐고 인터뷰를 진행했죠. 실제로는 그냥 멀쩡한 내용이었는데 이걸 자막을 바꾸고 존내 디테일하게 입까지 슬쩍 쉬 하는 모양으로 바꿔놓는 등 그럴듯하게 합성을 해놓은 거였습니다. 아니, 이게 숨겨진 비밀이? 당연히 합성이지. 그걸 누가 몰랐겠냐? 아, 숨겨진 비밀이 뭐냐면 이건 낫이 아니라 채찍입니다. 다음은 빠가머리 앤 짤. <laughs> 이거야 놔두라고. 그걸 왜 곱하고 있으세요? 마그마는 불의 상위 단계라던 오다 선생에 이어 또 다른 작가 문과 인증이라고도 퍼진 짤이었는데, 자, 그럼 이 짤방에 숨겨진 비밀은 뭐냐? 이거 뒤에 이어지는 장면을 보자면,
이거 엉망이군. 전혀 모르잖아.
네, 하는 방법을 안 배웠어요. 아, 아, 아직 배운 적이 없는 거였습니다.
미안하다, 빨강머리앤.
여담으로 이거 말고도 이 석판으로 웬 남정네 뚝배기 부셔버리는 짤도 유행했는데, 이거 실시간으로 뚝배기 깨지고 있는 애가 길버트 블라이스라고 미래 앤의 남편입니다. 이 사건이 길버트가 앤에게 반하게 되는 계기라 굉장히 중요한 장면이거든요. 때문에 길버트는 빨강머리 앤 창작물마다 뚝배기가 터져나가고 있다는 거. 아빠 아빠 엄마랑은 어떻게 만난 거예요?
일단 아빠가 왜 단기 기억 상실증에 걸렸는지부터 설명해야겠구나.
그것만 세 번째 설명 중이신데. 다음은 냥아치 짤. 가만히 자고 있는 댕댕이의 뚝배기로 갑자기 드럼 솔로를 갈기는 냥아치. 하여간 양아치들 묘성 참 여전하고 그 와중에 화 한 번 안 내는 가땡이의 인성이 부각되는 짤인데, 자, 그럼 이 짤방에 숨겨진 비밀은 뭐냐? 이건 사운드까지 같이 있는 원본을 들어야 비밀이 드러납니다. 실제로는 말이죠. 야, 너무 시원하게 갈기는데? 방귀부터 응징까지 시간차가 나는 거 보면 냄새가 올라오는데 시간이 좀 걸렸나봐요.
어이, 때릴만했네.
그동안 고양이가 억울했네요. 아, 우리가 오해했네. 묘성 터진 게 아니라 그냥 정당방위였는데 킹냥이의 인기를 시기한 댕댕이파의 그릇된 흑색 선전이 아니었나 했는데 사실 원본의 원본이 따로 있습니다. 여기에는 방귀 뀌는 소리가 없어요. 양아치가 그냥 좀 수틀렸다고 드럼솔로 갈긴 게 맞았던 거죠. 야, 씨, 내 이럴 줄 알았다. 킹댕이가 그럴 리가 없지. 다음은 오리너구리 정면샷 짤. <laughs> 아니, 개멍청하게 생겼네. 그래서 오히려 귀엽죠. 실제로도 이 짤이 커뮤니티 여러 곳에 퍼졌는데도 딱히 뭐 내용이 첨가되진 않았어요. 오리너구리 정면 사진, 거기에 요 사진 딱 하나 있는데도 많은 반응을 이끌어냈죠. 자, 그럼 이 짤방에 숨겨진 비밀은 뭐냐?
이건 수달입니다. 응? 예, 수달 사진에서 귀 깎고 수염 밀어서 부리 갖다 붙인 거예요. 지금 편집자님이 잘 붙이고 계실 건데 이렇게 겹쳐보면 똑같이 생겼죠. 전 매니저님 카톡 프사가 이 오리너구리 짤이라서 충격적인 진실을 좀 전달드려 봤는데 어쩐지 저 짤만 귀엽더라고요. 다음은 한화 친남매 짤. 한화의 경기 중 카메라에 잡힌 남매의 모습인데요. 경기장에 흘러나오던 오키도키에 맞춰 누나가 춤 좀 추니까 뒤에 있던 동생 표정이 야, 친남매 인증 제대로야. 친남매는 서로 약간 이렇게 경멸하는 눈빛이 디폴트잖아요. 그죠? 자, 그럼 이 짤방에 숨겨진 비밀은 뭐냐? 이 짤로 요 남매가 인기를 얻으며 이후 같이 시구, 시타를 진행했거든요. 근데 누나는 임씨, 동생은 이씨인 거요. 응? 그렇습니다. 둘은 친남매가 아니에요. 심지어 사촌 이런 것도 아니고 친구의 동생, 누나의 친구 사이였다고 합니다. 이 표정도 마침 햇빛이 들어서 이런 표정이 나온 거라곤 하던데 어쩌면 생존을 위한 거짓말일지도. 아니 이거 표정이 너무 리얼한데? 아무튼 이분 끼가 저세상 끼다 싶었는데 아니나 달라 원래부터 춤을 추시던 분이라 이후 이벤트성으로 치어리딩도 한번 하셨고 여전히 춤을 추고 계신다고 하네요. 다음은 물은 답을 알고 있다 짤. 짤방 얘기에 앞서 물은 답을 알고 있다라는 책에 대해 먼저 얘기해 봅시다. 물은 사십육억 년간 지구상에 있었기에 뭐가 좋고 뭐가 나쁜지를 안다면서 좋은 말을 들려준 물은 예쁜 얼음 결정이 나오고 나쁜 말을 들려준 물은 못생긴 얼음 결정이 나온다는 <laughs> 저기 이과 한번 쓰러지신 것 같은데? 이런 개 말 같지도 않은 주장을 펼치는 쓰레기 책이었는데 이게 한국에선 꽤 유명합니다. 크크, 너무 병신 같아서 오히려 인기를 얻은 건가요? 아니요, 이거 청소년 권장도서였습니다. 한 분 더 가셨네. 아무튼 이 책의 이름을 그대로 따서 물이 답을 알고 있긴 하지 쿡쿡 말해 요런 느낌으로다가 이 짤방이 물은 답을 알고 있다라고 불리는 거죠. 역시 짤방이라 그런지 웃기게 잘 찍었죠. 자, 그럼 이 짤방에 숨겨진 비밀은 뭐냐? 이건 물은 답을 알고 있다 드립을 위해 일부러 찍은 사진이 아니라 이천오 년 조습 작가가 군사정권을 풍자할 목적으로 만든 작품 물고문입니다. 우스꽝스러워 보이는 이유는 조습 작가가 원래 사회의 어두운 면을 일부러 유머러스하고 명랑하게 표현하는 작가이기 때문인 거였죠. 다음은 고양이에게 소리치는 여자 짤. 보통 이 짤이 어떻게 쓰이냐면 왼쪽은 진지하게 말하는데 오른쪽은 완전 동문서답을 할 때 쓰입니다. 김밥 오뎅찌개 으아 이런 게 아니라도 뭐 다양한 방면으로 쓰이는 밈이긴 해요.
기모찌, 호응이.
영미권에서 워낙 많은 인기를 누렸던 밈이라 그만큼 패러디도 다양한 밈인데, 일단 이 고양이는 스머지란 이름의 고양이고 야채를 싫어한다는 설명과 함께 올라왔던 사진입니다. 그리고 이 둘이 엮이게 된 이유는 이 짤과 이 짤을 저장해놨던 한 트위터 유저가 이 두 개 붙어있는 거 진짜 개웃기네 하고 올렸던 것이 유래가 됐고요. 그럼 이 여자는 뭐냐? 당연히 저는 드라마나 영화의 한 장면인 줄 알았는데 이 짤방에는 좀 슬픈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해당 장면은 창작물이 아닌 리얼리티쇼 The Real Housewives of Beverly Hills에 등장한 장면입니다. 십사 회 Malibu Beach Party from Hell에는 짤방의 주인공인 테일러 암스트롱과 커밀 그래머 사이의 갈등 장면이 담겨 있는데요. 당시 테일러 암스트롱은 병원 신세를 질 만큼 심각한 수준의 가정폭력을 당하고 있는 피해자였습니다. 허나 해당 에피소드에서 가정폭력을 당했다는 사실을 고백하자 커밀 그래머는 이를 주작이라 치부하며 그녀를 오히려 거짓말쟁이로 몰아갔고, 그 과정에서 이런 격한 말싸움이 오가게 된 것이죠. 요 프로가 워낙 인기 있어서 방영한 직후 후속 기사들이 쓰여졌고, 그중 데일리 메일에서 쓴 기사에 해당 캡처본이 함께 첨부되었던 거죠. 밈 뒤에 이런 서글픈 사실이 숨겨져 있던 터라 이제라도 이 사진을 안 쓰는 게 맞지 않겠냐는 의견도 있었지만, 오히려 테일러 암스트롱이 해당 밈을 직접 재현하며 즐기는 자 모드에 돌입하게 되었습니다.
음, 대인배.
자, 여기까지 짤방에 숨겨진 비밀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아직 소재가 꽤 남았으니까 괜찮으면 그대로 이 탄 이어가도록 하고요. 좀 애매해서 본문엔 안 넣은 건데 제 쇼츠 알고리즘에 간간이 뜨는 이 바텐더분 계시거든요. 팁시 바텐더라고 진짜 호쾌하게 술 말아서 나올 때마다 끝까지 보는데, 이분은 스키존이란 이름으로 배우로도 활동 중입니다. 때문에 오프라 윈프리란 노래의 뮤비에도 한번 출연한 적이 있다고 하는데, 형이 형이었어? 또 보죠.